룻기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룻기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푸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 소녀들과 함께 나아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은혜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은혜 풍성한 결과를 실제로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룻기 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푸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생존한 자와 사망한 자에 해당되는 원어는 모두 정관사가 함께 복수형으로 쓰였는데, 이는 생존한 자인 룻과 나오미뿐만 아니라 사망한 자인 이미 사망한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여기 생존한 자뿐만 아니라 사망한 자에게 은혜를 베푼다라는 표현, 어, 표현을 하는 거 보니까 보아스의 도움으로 하나님께서 어, 죽은 자까지, 즉 영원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본문에서 생존한 자와 사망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었다는 것은 먼저 현재 지금 남겨져 있는 룻과 나오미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이들에게 불행만 남겨지고 죽은 엘리멜렉과 두 어, 아들들에게도 은혜를 베푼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나오미는 어, 하나님을 통해 보아스가 베푼 은혜로 앞으로 장차 기업 물을 자가 될 것을 매우 감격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 기업 물을 자의 원어적 의미가 도로사다, 속전을 주고 구제하다, 기, 어, 보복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기업 물을 자는 친족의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살인자를 찾아 피해 복수자라고, 어, 보수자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장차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성도에게 세상 사람들이 핍박하고 괴롭게 하는데 그날이 되면 어, 보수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심판의 때에 모두 영원히 심판한다라는 의미가 기업 물을 자라는 단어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기업 물을 자는 법률적 의미로 구속자를 말하는데, 이때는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여 남에게 팔린 땅을 되찾거나 노예로 팔린 친족을 도로 사 자유를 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신약시대에 기업 물을 자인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은 자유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는 그 집을 강탈하리라. 여기 보면 여러분, 어, 우리 주님이 인자로 왔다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바로 지금 어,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고요. 강한 자는 어둠의 세력을 말합니다. 근데 그 강한 자가 바로 세간, 세간은 가구인데 인간의 영혼을 말합니다. 예, 마귀가 바로 인간의 영혼을 어, 가구처럼 사용하는데, 그때 인자 되신 주님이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여기 어, 기업 물을 자의 역할처럼 완전한 그 구속에서, 어둠의 세력의 구속에서 자유하게 만든다라고 그렇게 말씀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기업 물을 자는 지불의 개념 없이 당신의 백성을 위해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행동으로 사람들에게 은혜로 구원을 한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본문의 나오미가 보아스를 기업 물을 자라고 말했을 때는 원래 자기의 소유였던 토지를 다시 찾아줄 수 있는 의무와 권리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보아스는 자신의 밭에서 룻에게 이삭을 줍도록 허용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후에 그것을 완전히 룻과 나오미의 생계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일까지 도와주었다라는 겁니다. 보아스의 이러한 행동은 이미 궁핍과 가난이라는 고통에서 나오미와 룻을 구원하는 주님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나오미와 룻에게 주님이 하신 것처럼 기업 물을 자의 의미를, 의무를 정말 잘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는 이 기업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약에 보면 이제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모든 일을 그의 뜻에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기업이 되었으니라는 원어적 의미가 제비를 뽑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과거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기업에 가나안 땅을 분배받는 과정에서 사용한 방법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에 의하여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기업 자체가 되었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이 기업의 의미를 구약의 백성들이 잘 깨닫게 하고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마치 우리가 뭐 이룬 기업 같잖아요. 근데 그게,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하고자 안식년을 지키게 했습니다.
안식년 칠 년째 되는 날 그 땅을 쉬게 했으며 안식년이 일곱 번 되는 오십 년 되는 때에 희년이 되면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게 되었다는 거죠. 이러한 제도를 통해 바로 우리가 어떤 기업을 이루는 게 아니라 원래 그곳은 하나님의 기업이었다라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현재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뭐 이렇게 기업 있잖아요. 기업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기업이 어떤 거냐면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내 땅이 아닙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기업은 내가 뭔가를 노력해서 뭔가를 이뤄놓는 어떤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이 말씀의 의미처럼 내가 이룬 것은 내가 한 게 아닙니다. 이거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하나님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이는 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이라는 것으로 무엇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체가 하나님 나라다라는 의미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기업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에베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반드시 얻게 되는 기업, 영원한 생명, 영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게 된 이 영생으로 말미암아 어, 이 영생을 어, 확신하게 된 성도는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에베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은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다라는 겁니다. 즉 예수를 믿으면 이전의 모든 죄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속량되어 하나님의 기업을 얻는 보증을 얻게 되니 이거를 확신한 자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으로 반응하게 된다는 겁니다. 룻은 보아스를 만나 현재 풍성하게 먹을 것을 먹는 은혜를 누리지만 앞으로 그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가 되어 결혼을 하게 되면 그녀와 바로 시어머니 나오미를 이후의 미래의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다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바로 룻의 주변의 사람들이 그 기업 물을 자에 해당되는 바로 그 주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룻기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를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라고 해서 성도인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기업을 소유함으로 말미암아 미래의 영생에 대해서 바로 보장받게 되고 현재의 삶에서는 은혜 받은 결과가 찬송으로 터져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삼 편 삼 절에 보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주의 인자하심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산자와 죽은 자까지 미친다고 하니 성도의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영원한 은혜를 누리게 된 성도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룻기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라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로부터 보아스가 자신의 기업 무를 자라는 걸 들은 룻은 다시 보아스가 베푼 은혜를 떠올리게 됩니다. 룻 나름대로 보아스가 왜 그런 큰 은혜를 주었는지 이제야 알겠다라고 그렇게 이해가, 이해가 됐다는 겁니다. 보아스가 추수가 다 마치기까지 오늘처럼 풍성한 곡식을 거두어도 된다는 것을 룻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하루에 거의 오 일 분량이 되는 곡식을 얻어왔으니 추수가 다 끝날 때까지 이삭 줍기 하라는 것을 허락하는 걸 통해 일 년 동안의 식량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지금 주어진 은혜가 장기간의 은혜로 장기간의 어, 어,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는 것이 허락받았고 베풀어 주었다는 것을 룻이 새삼 깨닫게 된 겁니다. 성도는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미래의 영생의 은혜를 다시 생각하면서 현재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감격하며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룻기 근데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년들과 함께 나가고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룻의 말을 들은 나오미가 룻의 앞날을 걱정하며 보아스의 그 소녀들과, 소년들과, 소녀들과 함께 이삭 줍기를 나가라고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를 통해, 이 대화를 통해 나오미가 그동안 며느리 혼자 그 밭에 보내는 게 얼마나 노심초사하고 걱정을 많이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룻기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라는 보아스의 말에서도 이렇게 어떤 한 여인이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는 이 일이 얼마나 이게 위험스럽고 당시 고대 사회에서 여인이 그렇게 홀로 나갔을 때 남자들에게 폭행당하는 일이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삭을 줍는 룻도 이삭 줍기를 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그 위험한 현장에 보내는 시어머니 나오미도 너무나 초조하고 너무나 조마조마한 상황인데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보아스를 만나게 되자 그 모든 초조함과 불안함에서 완전히 벗어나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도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 너무 불확실성과 두려움을 접할 수밖에 없는 이 모든 어, 인간관계와 어떤 환경 가운데 늘 노심초사하며 불안하고 두려운 그 룻의 심정이고 나오미의 심정일 텐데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런 전혀 두려움과 불안함을 느낄 수 없는 그런 영원히 안전한 곳에 살게 된다는 이 보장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보장받게 된다는 겁니다.
룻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은혜를 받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은 보아스의 말대로 실제로 나가서 그렇게 추수가 끝날 때까지 그의 밭에서 아주 안전하게 이삭을 열심히 주울 수 있었습니다. 그 주운 이삭으로 말미암아 실제 인생 삶, 삶, 삶 속에 풍성한 것, 결과를 누리게 되었다는 거죠. 성도인 우리도 주님의 은혜로 이 땅에 풍성한 은혜를 룻이 경험한 것처럼, 나오미가 경험한 것처럼 실제로 누리게 되고, 여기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 은혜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주인 되는 보아스와 가깝게 지냈죠. 주님과 가까워지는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편안히 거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함께 편안하게 있는 관계가 있는 거는 참 쉽지 않은 겁니다. 실제 삶에서는. 그런데 주님의 은혜의 사랑이 크니까 그 은혜로 이 어려운 관계도 편안하게 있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했다는 겁니다. 즉 오늘 여러분 설교의 제목인 은혜의 결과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본문의 주인인 보아스와 더 가까워지죠. 가까워지고 또 약간 불편한 관계가 될 수 있는 시어머니 나오미하고도 어떻게 해요? 더 가깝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끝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다는 겁니다. 바로 이 모습이 성도가 가지게 되는 아주 보, 보석 같고 보배로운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자체가 바로 영원한 기업 되시는 주님으로부터 오게 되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또한 그 생명을 누린 자가 이렇게 주변의 사람들에게 은혜로 반응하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이런 은혜의 결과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은혜 받은 자로서 은혜의 결과를 남기시고 그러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만을 더욱더 찬양하고 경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의 결과가 뭔지를 깨닫게 하셔서 그 은혜의 결과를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본문의 룻과 나오미처럼 조, 어, 정말 조마조마하며 초조하지만 보아스에 해당되는 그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만나면 그런 모든 두려움과 불안함에서 벗어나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은혜의 결과로 남게 하신다고 약속하시니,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그 은혜의 결과가 충만하게 나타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옵소서.
그런 삶으로 정말 우리가 은혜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은혜 받은 결과로 영생을 소유했음을 믿고 주변의 사람들을 이렇게 어, 은혜로 어, 반응하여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사랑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